자, 이제
와, 이거 진짜 내 사인 오래된 거다.
여기 준이 딱 이거랑, 요거는 그때 우승하고 뭐 이렇게 무슨 기념으로 빡, 제가 또 갖고 있지 않습니까, 이거를.
참, 이거 준이 뭐나 진짜 기념으로 나온 볼이거든. 팬들 진짜 답답한 새끼들 똑바로 안 하고 진짜.
예?
진짜로 내가 확 다 뛰어가가 막 쉐리 막 꿀에 안 차가 막 쉐리 막 쉐리
예. 고마세리 마. 네.
화이팅만 한 시간 가게 해봤으면 좋겠다.
자, 그럼 지금부터는 박정태 감독님의 사진을 함께 보면서 예전의 추억을 한번 또 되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얼굴 엉망인데 나는 그때하고 다를 낀데.
아, 뭐 그래도 요 사진 기억나십니까?
잘생겼다.
보명이도 있고 대호도 있고. 예.
유리한 것도 다 있네.
요때가 2006년 동계훈련 할 때, 예, 사직에서 동계훈련 이제, 예.
대호도 내한테 더 고마워야 돼. 투수 그만두다가 타자로 우리가 옮겼거든.
아, 그렇죠.
투수로서는 안 되겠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타격으로 하면 보자 했을 때 그때 우리가 있을 때 바꿨거든.
하하.
인사를 안 하네. 그 선수협정 잘했으면 좋겠다.
간접적으로 메시지 전달하신 걸로 이해를 할게요. 뭐 깊게는 안 들어가고, 예, 예, 메시지 한번 던져주신 걸로.
<laughs> 내가 좋아하니까.
예.
새끼.
자, 그리고 역시 2006년도 모습이신데 롯데자이언츠랑 국가대표랑 친선게임 할 때 공필성 코치님도 이제 계시고, 요때 얼굴 좋아 보시는데 옆에 통역하시는 분 원석이도 보이고,
그때나 지금 얼굴 비슷하네.
예, 안 변하셨습니다.
그죠? <laughs> 이거 내 생각인가?
예, 좋으시네요, 그때.
네.
예. 그리고 요때 기억나십니까?
야, 이때 살이 엄청 빠졌죠.
이때 그 이제 은퇴하시고 미국 가서 연수 받으시고 이 30주년 올스타.
이때가 거의 한 69kg. 지금은 선수 때 87kg인데.
선수 때 제법 날씬해 보이시는데 그게 87, 80kg?
예, 87kg. 근데 체지방이 낮으니까 이제 좀 날씬하게 보여도 유니폼 크게 줬어요. 맞출 때하고 또 한참 지났을 때는 살이 훅 빠져갖고.
예. 진짜 몇 년 만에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우리 형님 저 미국에서 고생을 많이 하고 오신 건가? 공부를 너무 하셨나?
살이 엄청 많이 빠졌어.
예.
힘들더라고. 자꾸 영어로 하니까 더 힘들어, 더 힘들어.
이거
못 알아들어.
예, 옆에 추억의 예, 또 얼굴들이 다 보입니다.
우리 선배님들, 대단한 선배님들.
예. 자, 그리고 요거는 2007년 2군 맡고 계실 때 아마 동대문 운동장에 그 고려대랑 아마 시합하고 나서 롯데가 마침 또 1군 잠실 경기 있어가지고 아마 잠깐 놀러 오신 거 담았던 것 같습니다.
우리 저 기사님.
아, 맞아요. 아, 이게 또 조규철 매니저님 지금 무슨 뭐 티볼인가 뭐 이런 좀 무슨, 예.
티볼도 하고 사실 조규철 매니저나 매니저 후배인데 규철이가 되게 믿음이 좋아서 여러 가지 좀 그 기독교적인 부분에 일을 많이 하고 있고, 아주 저는 뭐 잽도 안 되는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.
예. 예. 아, 그리고 요때 우리 쫙 빼입으시고 2011년 골든글러브 시상식 옆에가 차우람 씨인가? 이 당구. 예. 웃으시는 이유가 흔들 타법 한번 보여줄 수 있겠느냐, 요런 이제 주문이 있었어요. 예, 웃으시면서 멋쩍게 또 한번 스윙을 이렇게 해주시는 모습. 예.
양복은 키가 큰 사람이 입어야 돼요.
예. 형님 키랑 제 키랑 비슷한 것 같아요.
나 진짜 참, 옷 입는 거는 참.
예. 뭐, 요때 이제 역시 또, 우리 또.
키가 전부 비슷하네.
요 사진이 초점까지 날아가면서 이게 또 흐릿하게 뭔가 여운을 남기는 듯한.
야, 마지막 타석 내한테도 사진 좀 주시면 좋겠다.
이거 갖고 있는 사람도 없을 겁니다. 이거 제가 지금 사진이면 참 멋지게 찍었을 건데.
아니요, 그거라도 참 좋다. 나는 생각도 못했다.
저는 정말 잊을 수가 없습니다. 이 장면을. 예. 자.
짠하네.
예.